네, 안녕하세요. 하이파이브 감독 강형철입니다. 네, 좋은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잠시 후 이 옆에 멋진 배우들이 나올 저희 영화 마음껏 웃고 즐겨주시고 마치 축제처럼 층간소음 걱정 없이 마음껏 소리내서 옆 사람, 옆분들과 함께 즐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멋진 연기 초능력자 배우분들 소개시켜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이파이브에서 완서역 맡은 배우 이재인입니다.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영화 보실 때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옆 사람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같이 웃으면서 뭐 가족이어도 좋고 친구여도 좋고 다 같이 웃으면서 봤을 때 가장 너무 행복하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인 것 같거든요. 신나게 웃으면서 봐주세요. 곧 영화를 보게 될 여러분이 너무 부럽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젊어지는 초능력을 갖게 된 교주 역의 박진영입니다. 아, 여기가 그 취향이 고급진 분들만 있다는 관이군요. 이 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의 안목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 아, 2시간 동안 굉장히 재밌고 시원한 경험을 하실 텐데 그 경험 주변 친구들과 가족들한테 이렇게 나눠주시고 추천해 주시면서 영화관 한 번 더 나들이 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2시간 동안 행복한 경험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배우분들 셀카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객분들 안전을 위해서 자리.